오, 이거 먹고 을왕리.
가정견 분야 카페? 강사모. 아.
와, 대박.
일단 가리비부터 한번 찌끄리고.
야, 가리비 뭘 찌그려?
가리비 한번 찌끄리고 한번.
을왕리 조개구이 대박.
노량진에서 조개?
노량진. 을왕리.
약간 이거 그거 맛 날 것 같은데 피자 맛.
새우튀.
피자.
야오.
대박이다. 그러니까 요 네 개는 먹어. 요 다섯 개 먹어.
와, 우리 저번에 조개구이 먹었을 때 이렇게 치즈 얹어져 있었어?
아?
맛있어?
저번에 우리 조개 먹었을 때도 이렇게 치즈 얹어졌었어?
몰라? 아닐걸?
아, 진짜 맛있다.
맛있다.
진짜 맛있다.
좀 잘 온 것 같아, 그치? 짠!
근데 내가 원래 가리비.
어, 요거는 뭐야? 이게 가리비 아니고? 오빠 원래.
내가 원래 술 템포가 좀 빨라서.
근데 우리 장갑은 여기 손 대는 거 자체가 그냥 싫어.
조개.
내가 그때 키조개 맛있다 그랬어.
좋네. 키조개 맛있지.
그러면 나가야겠지만 없으니까.
장갑.
너무 좋다.
개 뜨거운데 여기 꼭 불 앞에서 해야겠네.
짠!